받을게요. 와, 이거 받겠습니다. 와, 미쳤다, 씨. 맞다니까요. 차이 많이 나요, 이거. 자, 일단 형님들 반갑습니다. 유튜브 형님들도 반갑습니다. 오늘 이거 점검 풀리고 나서 오월 이일날, 오늘 목요일날 점검을 했죠. 점검하고 나서 지금 뽑으려는 제 계획은 뭐냐면요, 일단 팔십만 다이아를 준비를 했어요, 아까. 그렇게 해가지고 사만 다이아 수수료 나가고 총 칠십육만 다이아, 칠십육만 다이아여가지고 유물 일단 깔았어요. 유물을 이십오만 다이아 정도 남겨놓고 유물을 깔았거든요. 한 시 되자마자 이제 뽑기가 가능해요. 한 시 땡 치자마자. 근데 저는 마갑주부터 가려고 합니다. 마갑주. 다들 뭐 투망부터 가라고 말씀하시는데 마갑주부터 갈 생각이에요. 왜냐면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재료를 다 모아놨거든요. 이거를 전비 두 개랑 아덴 오천만, 철 백 개, 그리고 나서 마갑주 한 개 뽑은 다음에 투망을 갈 거예요. 이게 프로수가요, 보시면 지금 확률은 어... 안타 마갑주가 십 퍼센트고요. 투망이 칠 퍼센트입니다. 전비도 십 퍼센트고. 그래서 한 개가 뽑히더라도 두세 개쯤에서는 기회가 있을 것 같고, 투망은 솔직히 뽑으려고 열심히 눌러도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운에 맡기는 거죠. 그래서 우선은 왜 이렇게 하냐면, 만약에 투망을 먼저 뽑잖아요, 사람들이. 뽑았는데 그 순간 내가 또 늦어버리면 투망 뽑자마자 남은 사람들 전부 다 이걸 갈 거란 말이죠. 지금 뽑기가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. 이거 누른 다음에 이걸 갈 거란 말이에요, 사람들이. 어쨌거나 재료 모아놓은 상태니까. 근데 몇 개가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나오는 개수가 한 시 되면 오픈이거든요. 세 개, 두 개나 세 개를 예상하고 있는데 개수 좀 보고, 우선 제가 여기서 뽑았던 데가 여기니까 사 분 전이네요. 아, 개 떨린다. 와. 아니요, 투망은 칠 퍼센트고요. 안타 마갑주는 십 퍼센트입니다. 삼 분. 과연 전쟁이네요. 일 분 사십 초. 와, 미쳤다 진짜. 조용히, 조용히 하세요.
일 분.
김진혁씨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와, 미쳤다, 진짜. 존나 떨린다. 와, 미쳤다. 존나 떨린다. 삼, 이, 일곱 개인데, 이거? 투망, 유령공수가 누구야? 야, 투망 두 개네, 씨발. 투망 하네.
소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원재야 마갑주만.
와, 랑범이 나왔어, 씨발. 와. 투망 두 개네. 아, 씨발. 마갑주 좆같은 거 두 개 나왔어, 더블. 야, 이 씨발.
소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스타.
연타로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두 개 나올 줄 알았다니까. 와, 미쳤나봐.
유령궁수나야 임마.
진짜? 형이야? 유령수 형이라고요? 진짜요? 와, 대박. 쌀이 질러. 와.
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톡 보냈다.
톡 보냈어 임마.
와, 진짜야. 뭐야. 언제 준비했어, 이걸. 미쳤다. 와. 수화탱이었어.
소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늦을까봐 십 번 준비했는데 일 번 애 떴어.
<laughs> 와. 한방? 그럼, 와, 큰아들 형 전비 존나 뽑는데? 뭐야? 하나 남았는데 한번 눌러볼까, 이거? 아, 만들자. 아, 두 개니까 일단은 양번 뽑았네. 아니, 나는 두 개를 뽑은 게 아니라 두 개 눌렀는데 나온 거예요. 끝난 거지, 이제. 야, 사람 존나 빨리 뽑는다. 아니, 아껴야지, 형들. 아껴야지. 아끼는 게 맞지. 난 두 개를 눌렀는데 두 개가 나왔다니까? 나 몰랐어. 난 두 개를 눌렀는데 두 개 나왔어. 투망을 뽑았네요. 와, 대박. 한 번에 나왔어, 투망, 형님이. 저 이제 끝났어요. 아니요, 저는 끝났습니다. 아껴야지. 투망 뽑았습니다. 저희 유령공수가, 유령공수가 그래비티 형이었어요. 수아 분주 형님. 네. 한 방에 뽑았대, 한 방에. 자, 이제 안타갑옷 만들게요. 안타갑옷은 저는 재료를 다 모아놨어요. 모아놔가지고 이제 마갑주 오만 끼우면 됩니다. 전 전비 두 장을 미리 뽑아놨기 때문에 오만 만들면은 바로 나오거든요. 제발 오짜리가 만들어지기를. 와, 근데 한 방에 나올 줄이야, 형. 대박. 와, 진짜. 투망은 각인 아니죠. 아까 두 방, 나는 두 개를 눌렀는데 두 개 나올 줄이야. 와, 깜짝 놀래라. 일단 만들어 볼게요. 한 방에 떠주길 바랍니다. 제발. 한 방에 옷 뜨면은 바로 안타활력입니다, 형님들. 하나, 둘, 제발! 나이스! 와, 씨. 바로 만들겠습니다. 와, 씨. 와, 매트 뜬 거 봐. 그래비티가 안타 활력을 만드는데 성공하였습니다. 예! 지렸다. 옵션 봐봐. 이거 이제 오짜리 뛰어야 되거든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! 한 방에 오, 제발! 아우, 씨발, 아우, 좆됐다. 이게 뭐야? 방송 모르는데, 뭔 개 잡소리야, 이 새끼야, 차단. 하, 저제를, 격분 발라볼게요, 격분. 격분도 있거든요? 바를 게 좀 있어서 일단 발라볼게요, 격분. 잠시만요. 저제 있어요. 왜요, 왜요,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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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달라달라 물결표님 별풍선 일곱 개 감사합니다.
아니, 왜요? 왜요? 나 왜, 왜 바르지 말래? 왜? 몰라? 날아가면 날아가는 거야! 샷!
찻! 쌀이 질러?
V, 나다님 십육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쌀이 질러! 이제 안타에다가 저제 바르고 이거 오만 되면 끝이다. 제발. 한 방에 제발. 하나, 둘, 셋. 오! 제발! 형님! 오! 오! 아, 씨발! 아, 저제 삽니다, 형님들. 좆됐다. 축복은 열한 장 다 먹을 것 같은데, 느낌이 이거. 둘, 셋. 와, 대박! 네 장! 미쳤다! <laughs> 와, 미쳤다! <laughs> 와, 미쳤다! <laughs> 와, 씨. 저들 없어요, 매물이. 매물이 없어요, 매물이. 와, 개 떨린다, 근데. 잠깐만요. 지금 주투가 없으니까 신발에 발라야 되거든? 아이씨. 아이씨. 이건 좀. <laughs> 이건 좀. <laughs> 축제 제작 몇 개 남았죠? 하나 남았네. 하나 더 할 수 있네요. 축제. 하나 제작할게요. 그래도 축제일이 너무 비싸가지고 여기가. 와, 아들형도 만들었어. 대박. 헐. 뭐가요? 기운 없다고 나? 어? 뭐야? 이거 왜 없어? 이 기운. 아이씨, 다 만들었어? 아이씨, 흥분해가지고. 아, 릴렉스 하자. 아, 저 컬렉션 막아야겠다. 이 부에서 문양 강화 계속하겠습니다, 형님들. 네, 일 부는 끝났고 이 부에서 문양 강화 계속할게요.